반갑습니다, 선생님들. 숙제는 다 하셨는지요? 이번 소통쇼 내용들을 보고 나니 온몸에서 엔도르핀 아우라가 솟아오르더라고요. 개인적으로 매우 기대가 됩니다. 자고로 알피지 게임이라고 하면 파밍으로 시작해서 파밍으로 끝나는 게 이 바닥 정설로 통하는데, 아시다시피 현재 던파 모바일의 파밍 방식은 매일 꾸준히만 백리치면 자연스레 풀 세트이 맞춰져 어느덧 엔드 콘텐츠까지 다이나믹하게 즐길 수 있는 파밍 난이도가 상당히 쉬운 너그러운 시스템이잖아요. 그러다 보니 더 이상 파밍에 대한 목표가 사라져 이후부터는 모든 콘텐츠가 숙제로 전락해버리는 불상사가 발생해 게임이 지루해지는 게 참 안타까웠거든요. 그런데 이제 새로운 파밍 방식인 티어 시스템과 연마 시스템이 추가로 도입된다고 하니 또 다른 목표가 생겨 매우 흥분되고 대장에 융털이 곤두서는 기분이더라고요. 아, 연마 시스템에 대해서는 논란이 많던데 연마를 실패하면 장비가 파괴된다는 썰이 있더라고요. 에이, 설마요. 연마 포인트만 초기화 되겠지요. 대가리에 총 맞지 않는 이상 설마 장비까지 파괴시켜버리겠습니까? 빡대가리가 아닌 이상 그럴 일은 없을 테니 걱정하지 말자고요. 그리고 연마 조건이 십육 강 이상인 것도 논란이던데 이건 그냥 솔직히 본캐인데 십육 강도 못 띄울 정도면 그냥 싸대기 마려운 날먹 유저 아닌가요? 명치를 존나 세게 치고 신 농담입니다. 하하. 연마 시스템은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이라고 하니깐 조금 더 지켜보자고요. 또 이것저것 뭐 여러가지 많은 시도를 하더라고요. 신규 정예 던전 추가, 이 차 각성 추가, 모험단 원정 개편, 싸이월드 갬성 추가, 신규 레이드 추가, 신규 직업 추가, 애니메이션과의 콜라보 등 고인물의 입장에선 비록 만족스럽진 못하겠지만 뭐라도 하려고 하는 마음가짐, 다양하게 변화를 시도하려는 모습, 게다가 달달한 사료 투척까지 저는 박수를 보내고 싶더라고요. 믿고 기다려봅시다. 이상한 방향으로 흘러가면 제가 또 빠따를 들고 찾아오면 되니깐요. 자, 그럼 이제 숙제를 하러 가볼까요?